안녕하세요. 현재 대한민국을 흔들고 있는 명태균과 관련 그가 특정 후보를 밀어주기 위한 여조라이팅을 한 정황들이 속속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특히 박빙으로 치러진 지난 대선 때 또 심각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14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명태균 씨가 대선 1년 전부터 하나라는 RS 조사업체를 통해 실시한 여론조사는 모두 50차례인데 이중 윤석열 후보가 1위로 나온 것은 무려 49번이나 된다라며 같은 시기 다른 업체들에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가 엎치락뒤치락 했다는 점에 비춰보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결과다. 선거에서 여론조사가 끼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점에 비춰보면 명씨가 여론조사 결과를 조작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직격했습니다. 지난 11일 JTBC에 따르면 명태균과 여론조사 업무를 했으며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담당 등을 맡았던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지역 정치인들에게 여론조사를 제안하면서 등을 1등으로 만들어주겠다는 제안도 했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명태균의 말처럼 2등을 1등으로 만들어 당선시킨 사례에 대해 강혜경 씨는 부산의 모 의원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강혜경 씨는 김영선이 오랜만에 국회로 들어간 2022년 재보궐선거 즈음 여론조사의 경우 전 한나라당 대표로 경력을 표시한 반면 상대 후보였던 김지수 민주당 후보에 대해선 경남 최초 여성 도의회 의장 출신이었음에도 그저 경남도의원으로만 소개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호칭을 달리하는 것 역시 특정 후보를 밀어주는 대표적 수법입니다. 아무래도 희소성이 있는 경력이 있는 후보에게 기울어지기 마련이니까요. 여기에 명태균의 또 다른 결정적 수법이 지목됐습니다. 명태균이 과거 출판사 사업을 할 당시 전화번호부를 만들며 그때부터 수집한 개인정보를 토대로 특정 정치인에게 유리한 표본을 찾아냈다는 것입니다. 실제 명태균이 운영하는 미래한국연구소가 지난 2019년부터 3년 동안 실시한 여론조사 24건 중 8건이 자체 수집한 전화번호를 썼다가 선관위에 적발됐습니다. 특정 정치인을 질문 첫 번째 순서로 고정 배치하고 특정 연령대 응답자의 기준치 넘는 가중치를 부여했다가 과태료 처분을 받기도 한 것입니다. PNR의 경우 지난 대선 당시 여조라이팅을 한 대표적 업체로 꼽혀왔습니다. 다른 여론조사기관에선 이재명과 윤석열이 오차범위 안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었으나 유독 PNR 조사에서만큼은 윤석열이가 이재명을 한참 앞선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두고 이재명을 공격하는 언론들이 집중적으로 퍼다나르며 높은 정권교체 여론으로 인한 윤석열 대세론을 고의적으로 만들어낸 것 아니겠습니까? 명태균에 의해 설계된 표본과 문항으로 여론조작이 이뤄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여론조사를 빙자한 여론조작이 없었다면 끝까지 박빙이었던 대선 결과가 바뀌었을 가능성도 높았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해당 사건의 대표적 피해자 아니겠습니까? 이를 두고 박찬대 원내대표는 윤석열을 향해 명태균이 실시한 여론조사의 가장 큰 수혜자라며 대선 깜깜이 기간에만 명씨가 26차례에 걸쳐 여론조사 결과를 윤석열 후보에 보고했다고 하는데 윤석열 후보가 여론조작 사실을 인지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크지 않겠나? 여론조작 가능성을 인지하고 있었는지, 여론조사 비용 3억 7,520만 원은 왜 정산하지 않았는지, 여론조사 비용 대신 김영선 전 의원 공천을 대가로 제공한 것이 사실인지 명백히 밝혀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이 대선 직전 윤석열 캠프에 보고했다는 비공표 여론조사도 연령별 투표율에 가중치를 적용했다는 입장입니다.
또 앞서 뉴스토마토 보도에 따르면 강혜경 씨는 윤석열이 검찰총장 시절 명태균이 김영선에게 윤석열을 만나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졸랐다며 윤석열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자체 여론조사 결과를 윤석열에게 가져가 대선 출마를 권유한 것으로 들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 김건희와 명태균 간 신뢰가 형성됐다는 것이죠. 대선 전 명태균은 강혜경 씨에게 여론조사 관련해 지시를 수시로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강혜경 씨는 명태균은 아침 9시쯤 사무실로 와서 윤석열과 있었던 일을 자랑한 뒤 프린트된 결과지를 가지고 김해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서울로 올라가는 걸 대선 기간 내내 반복했다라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래한국연구소는 여론조사 비용으로 3억 7,520만 원을 썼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3억 7,520만 원이란 여론조사 비용은 오롯이 윤석열이를 위한 비용이었던 것입니다. 그 여론조사 비용 대가로 명태균과 가까운 김영선을 꽂으면 당선되는 지역구인 창원 의창구에 공천시켜주고 김영선은 자신이 받은 세비의 절반인 약 1억 원가량을 명태균에게 건넸다는 것입니다. 여론조작의 대가로 인한 공천거래가 있었다면 당장 대선무효 사유가 될 수밖에 없겠지요. 이를 두고 조국혁신당에선 강혜경 씨의 증언을 인용해 창원지검과 공수처를 향해 윤석열을 뇌물수수 피의자로 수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보협 대변인은 지난 10일 논평에서 윤 대통령이 후보 시절 명 씨로부터 수시로 보고받은 면밀 여론조사 비용 3억 6천만 원은 대선 비용으로 회계 처리되지 않은 이상 윤 대통령의 명 씨에 대한 개인 채무라며 국회의원 공천을 대가로 명 씨에게 갚아야 할 3억 6천만 원을 확정적으로 명 씨로부터 면제받았다면 이는 같은 금액 상당의 명백한 재산상 이익 수뢰다. 대통령이 공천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이는 부정처사다. 수뢰 금액이 1억 원이 넘으면 특가법으로 가중처벌되고 그 법정형은 최소 징역 10년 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3억 6천만 원을 뇌물로 받고 청탁대가로 국회의원 공천권을 주었다면 그 죄질에 대한 판결이 어떠할지 특수부 검사 출신인 윤 대통령이 누구보다 잘 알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밖에도 윤석열 밀어주기를 위한 여조 가스라이팅이 국힘 대선 경선 과정에서도 있었다고 합니다. 노종면 민주당 의원은 10일 자료를 통해 명태균 씨가 2021년 10월 국민의힘 대의원과 당원 56만 8천여 명의 전화번호를 입수해 이들을 대상으로 차기 대통령 선거 여론조사를 실시했다라며 문제의 여론조사에 활용된 국힘 당원 목록에는 책임당원과 대의원 분류, 성별과 지역, 휴대전화 안심번호 등이 포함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명태균이 운영하는 미래한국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2021년 10월 19일에서 20일, 10월 21일 총 2회에 걸쳐 국민의힘 당원 11만 7,829명, 3만 9,156명에게 전화를 돌려 각각 3,450명, 5,044명의 응답을 받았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당시 미래한국연구소는 1, 2차 경선을 통해 추려진 최종 후보 4명, 원희룡, 홍준표, 유승민, 윤석열의 본선 경쟁력을 비교했고 이들 각 후보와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선 후보의 1대1 가상대결 조사를 실시했는데 해당 여론조사에선 윤석열이 압도적 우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종면 의원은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유리한 결과가 대세론 등을 유포하는 데 쓰였다면 불법적인 방식으로 실시된 조사 결과를 활용해 여론을 조작하고 경선 결과에까지 영향을 미친 범죄로 규정될 수 있는 사안이라고 짚었습니다.
또 동아일보가 노종면 의원실을 통해 공개한 녹취록에 따르면 2021년 10월 19일 당시 명태균은 미래한국연구소 직원에게 전화를 걸어 다 내려받았냐라며 안심번호에 연령별로 돼 있냐고 확인했습니다. 이에 직원이 연령별로는 아니고 성별, 지역별로만 돼 있다고 답하자 명태균은 3,000개를 해달라던데 라고 하며 조사를 지시합니다. 이는 의뢰자로 추정되는 누군가가 명태균에게 약 3,000명 표본조사를 요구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윤석열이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했던 여론조사는 누가 의뢰했던 것일까요? 이를 두고 윤석열과 국힘 대선 경선에서 양강구도로 붙었던 홍준표 대구시장은 14일 페이스북에 패널에서 윤석열 후보 쪽에 붙어 여론 조작하는 걸 알고 있었지만 문제 삼지 않았다라며 어차피 경선 여론조사는 공정한 여론조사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명씨가 조작해본들 대세에 지장이 없다고 봤다. 그런데 조작된 여론조사가 당원들 투표에 영향이 미칠 줄은 미처 계산하지 못했다라고 했습니다. 당시 당원 50%, 여론조사 50%로 치러진 국힘 대선 경선을 보면 홍준표는 여론조사에서 48.21%를 얻어 윤석열보다 10.27%포인트 앞섰으나 당원 투표에서는 22.97%포인트 뒤지며 대선 후보 자리를 내줬습니다. 홍준표는 국민 여론조사에서 10.27% 이기고도 당원 투표에 진 것은 국회의원, 당협위원장 영향이 더 컸다고 보고 결과에 승복한 것이라며 더 이상 선거 브로커 명씨가 날뛰는 것은 정의에 반하는 짓이다. 검찰에서는 조속히 수사해서 관련자들을 엄중히 사법 처리해 주시기 바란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나저나 그걸 여론조작 행위를 알고도 당시엔 왜 함구하고 있었나요? 그뿐만이 아니라 나경원 역시 자신이 명태균발 여론조작의 피해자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2021년 4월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당시 오세훈과의 경선, 그 직후 이어진 국힘 전당대회에서 이준석과 경쟁했을 당시 자신이 밀린 점에 있어 그런 여론조작이 있었다는 주장인 겁니다. 나경원은 지난 11일 페이스북에 오세훈과의 경선 당시를 언급하며 오세훈 후보와 2차 경선은 느닷없는 여론조사 100%로 진행됐다라며 그런데 그 여론조사는 역선택 방지 조항을 삽입하기는커녕 민주당 지지자들의 응답 유도를 위해 국힘 여론조사라는 것을 모두 조항에 언급하지도 않은 여론조사였다. 서울시장 레이스 초반 여론조사 압도적 1위, 1차 경선에서 압도적 1위였던 내가 결국 압도적으로 패했다라고 문제 삼았습니다. 나경원은 또 이준석 후보와의 전당대회는 더욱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다라며 전당대회 초반에 역시 여유 있는 1위였는데 명씨와 관련된 여론조사 기관이 7번이나 전당대회 여론조사를 했다며 명태균을 거론했습니다. 나경원은 당시 상황에 대해 참 기이한 일이다. 그렇게 많은 여론조사가 전당대회 기간에 있었던 것은 유일무이했다. 2021년 5월 22일 여론조사는 응답률 3.3%였는데 단 1시간 50분 만에 표집되었다고 하니 의아하지 않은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명씨의 주장대로라면 나는 명씨 때문에 번번이 피해를 입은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래한국연구소와 머니투데이가 의뢰해 지난 2021년 5월 1일부터 6월 5일까지 국힘 전당대회 관련 6차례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요. 패널 조사에서 눈에 띄는 점은 만 18세 20대 성별 비율이 남자 쪽에 크게 기울어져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20대 남성 응답자 비율이 6회 모두 70% 안팎이었던 반면 20대 여성은 30%를 밑돌기도 했다는 겁니다. 알려졌다시피 이준석은 페미에 대해 비판 목소리 내며 기대난 팬덤을 다수 확보하고 있던 상황이니 그 표본이 클수록 이준석에게 유리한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실제 2021년 5월 29일 미래한국연구소와 머니투데이가 편한에 의뢰 전국 성인 1,004명을 대상으로 국힘 당대표 지지도를 조사한 결과 이준석 40.7%, 나경원 19.5%, 주호영 7.2%, 홍문표 4.2%, 조경태 3.1%로 이준석이 나경원을 더블스코어 이상 앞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또 국힘 지지층으로 한정해도 이준석 47.0%로 나경원 29.2%에 많이 앞섰을 정도로요. 그런 여조 결과 발표가 나오면 당연히 국힘 당원들과 지지층에게도 영향이 가겠지요. 당시 당대표 선거 초반엔 중진인 나경원이 무선중진 마삼중으로 불리던 이준석을 앞서고 있는 흐름이었는데 이후 명태균의 여조 가스라이팅이 터지면서 이준석이 나경원을 제치고 당대표에 선출됐다는 그런 주장인 거지요. 국힘 내부에서도 명태균의 수혜자로 지목된 이들, 그리고 피해자라고 외치는 자들이 이처럼 속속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젠 지들끼리 피 터지게 개싸움할 날도 얼마 남지 않았군요. 지난달 김건희가 서울 마포대교를 시찰하면서 경찰에게 무언가 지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 구설이 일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경찰이 인근 교통통제에 나선 정황 역시 드러났습니다. 11일 열린 경찰청 국정감사에서 이해식 민주당 의원은 이 같은 정황을 밝힌 바 있습니다. 당일인 9월 10일 마포경찰서 홍익지구대의 112 신고 내역을 공개한 것입니다. 홍익지구대에는 당일 오후 5시 52분부터 오후 6시 1분까지 총 5건의 시민 불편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신고 내용은 차를 통제하고 막고 있는데 통제 이유를 알고 싶다. 양화대교에서 강변북로 들어가는 길에 교통경찰이 통제하는데 대통령이 가는 것인가 등이었습니다. 해당 시간은 직장인들의 퇴근 시간대 아닙니까? 이해식 의원은 제가 이 행사가 무엇인지 자료를 요청하니까 경찰은 보안상의 이유로 답할 수 없다고 했다며 교통 통제한 것이 맞지 않은가? 여사가 그렇게 교통체증이 심한데 뚝섬에서 20분 만에 마포 용강지구대로 올 수 있는가라고 직격한 바 있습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은 11일 국정감사와 14일 기자간담회에서 마포대교 통제는 없었다고 답하면서도 강변북로 등 그 주변 통제에 대해선 명확한 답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시민들로부터 세금을 받는 공권력이 특정인을 위해 시민들의 불편을 가중한 꼴 아니겠습니까? 시민들이 피해 신고할 때는 제대로 움직이지도 않거나 책임 미루는 공무원들의 모습과 너무도 겹쳐집니다. 이를 두고 민주당에선 지난 10일 한민수 대변인 논평에서 조 청장을 향해 분명한 정황 증거 앞에서 묵묵부답으로 일관했다. 13만 경찰 수장으로서 부끄럽지 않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건희를 향해선 자신의 건재함을 사진으로 남기겠다고 퇴근 시간에 경찰들을 동원해 국민의 발을 묶었다며 무개념은 차치하고 대체 무슨 권리로 퇴근길 교통을 막아 국민을 불편하게 하느냐라고 질타했습니다. 또 나아가 김건희 여사는 자신을 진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도 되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남편의 권세를 믿고 좌우하는 대통령 부인의 행태에 국가의 기강이 무너지고 있다라며 국민 누구도 김건희 여사에게 공권력을 움직일 권한을 부여하지 않았다. 언제까지 이 나라가 제 것인 양 마음대로 국정을 농단할 생각인가라고 직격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